오늘은 윈도우에서 시작 프로그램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부팅 속도가 느리거나 원치 않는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실행된다면 시작 프로그램을 조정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방법을 따라 하시면 원하는 프로그램만 깔끔하게 실행할 수 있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시작 프로그램이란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컴퓨터를 켜면 자동으로 실행되는 프로그램들이죠. 이 프로그램들이 많을수록 부팅 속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능을 최적화하기 위해 시작 프로그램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는 컴퓨터가 시작되고 바로 실행을 하고 싶은 프로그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해당 프로그램을 시작 프로그램에 등록하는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시작 프로그램을 확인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작업 표시줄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작업관리자를 선택합니다. 작업관리자 창이 뜨면 왼쪽 사이드에서 시작 앱 메뉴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다양한 프로그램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불필요한 프로그램들은 사용 안함으로 설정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백신 프로그램은 윈도우가 시작되고 자동으로 실행되도록 사용으로 설정해둡니다. 원하는 앱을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사용 안함 또는 사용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변경하면 상태가 업데이트됩니다. 시작 앱에서 특정 프로그램을 삭제하고 싶다면 해당 항목을 선택한 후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파일 위치 열기를 선택하면 프로그램 파일이 있는 폴더로 이동할 수 있어요. 선택한 프로그램에 삭제 툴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프로그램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해당 폴더로 이동한 다음 Uninstall 이엑스이가 있을 겁니다. 이것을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삭제해 주시면 시작 앱에서 제거가 됩니다. 이 방법은 앱을 제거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앱 삭제를 통해서 제거해 보겠습니다. 설정에서 앱을 선택하고 설치된 앱에서 프로그램을 찾아 제거합니다. 이제 내가 원하는 프로그램을 시작 프로그램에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시작 프로그램에 등록할 앱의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들어야 합니다. 원하는 프로그램을 찾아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한 후 파일 위치 열기를 선택하세요. 여기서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바로가기 아이콘이면 바탕화면에 드래그해서 복사합니다. 실행 파일이면 파일을 선택하고 오른쪽 클릭 후 추가 옵션 표시 보내기에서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만들기를 선택하세요. 이제 바로가기 아이콘을 시작 앱에 등록해 보겠습니다. 작업 관리자로 돌아가서 시작 앱을 클릭하고 오른쪽 상단에 새 작업 실행을 선택합니다. 새 작업 실행 창이 열리면 확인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바로가기 앱을 등록할 수 있는 폴더가 열립니다. 여기서 방금 만든 바로가기 아이콘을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됩니다.
이제 등록한 프로그램이 시작 프로그램에 추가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등록이 잘 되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작업 관리자의 시작 앱에서 방금 등록한 프로그램이 목록에 있는지 확인합니다. 삭제하고 싶다면 다시 새 작업 실행으로 이동해 삭제하고 싶은 아이콘을 선택 후 Delete 키를 눌러주면 됩니다. 오늘은 윈도우에서 시작 프로그램을 관리하는 방법과 원하는 프로그램을 등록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